이 굴뚝 효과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4번 굴뚝 효과입니다. 다른 말로 연돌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굴뚝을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가 생각하는 이 굴뚝 보면 위에서 연기가 뽀롱뽀롱뽀롱 이렇게 나오고 있죠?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. 연기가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이 굴뚝 효과 그대로입니다. 건물이 있습니다. 건물이 있어요. 이때 보통 겨울철이에요. 겨울철. 겨울철에는요, 실내는 온풍기를 틀어놓기 때문에 따뜻하죠. 따뜻해요. 내부가 따뜻하고요. 외부는 추워요. 온도가 낮습니다. 차갑습니다. 기온이. 즉, 내부 온도가 크고요. 외부 온도가 작을 때 발생하는 것이 굴뚝 효과예요. 자꾸 나는 까먹을 것 같다라고 하면 또 실내에서 화재가 일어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실내에서 화재가 일어났어요. 당연히 건물 안이 더 뜨겁겠죠? 따뜻하겠죠? 자, 그때에 공기가 따뜻하게 데펴지면 부력이 생긴다고 했죠. 밀도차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 있던 공기가 위로 상승하려고 해요. 여기 있던 공기가 위로 올라가요. 그러면 여기가 텅텅 비었네요. 그럼 외부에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. 여기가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여기 있던 공기가 위로 올라가서 위에는 압력이 높아지고 아래는 압력이 낮아진 상태예요. 그래서 외부에서 이 안쪽으로 공기가 자꾸 들어오려고 해요. 그리고 계속 이 건물 내부에서는 공기가 위로 상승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배기구를 빵 하고 뚫어놓게 되면 이 상승된 공기가 이 배기구를 통해서 빠져나가게 되겠죠. 이것을 바로 굴뚝 효과라고 얘기합니다. 굴뚝 효과. 자, 보도록 할게요. 문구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건축물 내 외부 공기 온도차로 인해서 공기가 이동하는 현상이고, 이때 건물 내부 온도가, 이 안의 온도가 더 높아야 돼요. 뭐보다? 외부 온도보다. 공기는 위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이 건물 내에 공기가 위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. 그때의 영향 요인은 뭐가 있어요? 실내외의 온도차가 크면 클수록 더 잘 위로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외벽의 기밀성. 이 외벽이랑 기밀이 아주 잘 되어져 있으면 더 잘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층간 공기 누설도 이 외벽 기밀성이랑 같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건물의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층 건물에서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굴뚝 효과 봐주시면 됩니다.